홀로 사는 얘기 많이 해서 스님이 과연 홀로 살았는가? 혼자 살지 않으셨죠? 봉순이랑 같이 사셨습니다. 이 부분만 읽어볼게요. 봉순이 사진이 나와요? 봉순이 예쁘죠? 정월 보름 해제를 마치고 다음날 법회일로 길상사에 나왔다가 봉순이를 데리고 왔다. 단정한 얼굴에 단발머리, 노란색 웃옷에 목에 두른 보랏빛 스카프, 그 모습이 첫눈에 들었다. 박항률 화백이 나를 위해 그려준 소녀상인데 한쪽 벽에 걸어두자 오두막의 분위기가 확 달라졌다. 하루에도 몇 차례씩 눈길을 보내는데 바른 쪽 옆모습으로 앞만 바라보면서 말이 없다. 더러는 두런두런 말을 걸어본다. 처음에는 굳은 표정이더니 사나흘이 되면서부터 부드러운 모습으로 조금씩 자기 속을 열어보이고 있다. 봉순이란 이름은 내가 지어주었다. 예스러운 이 이름이 나는 좋다. 그 애하고 얘기를 나누려면 이름을 불러야 돌아보며 다가설 것이기 때문이다. 화가가 봉순이를 내게 보내준 고마운 뜻을 이모저모로 생각한다. 혼자서 지내면서 무료할 때 더러는 말벗이 되어주라고 해서였는지 또는 차 시중이라도 들어주라고 해서였는지 알 수 없다. 하지만 봉순이가 내 곁에 온 후로 내 속들이 더 부드러워지고 넓어져 가는 것 같다. 한편 이런 생각도 하게 된다. 만약 봉순이가 지금처럼 고즈넉이 앞만 바라보지 않고 틀에서 내와 실제로 내 둘레에서 움직이면서 세수도 하고 밥도 함께 먹고 설거지도 거들고 얼음 풀린 겨울가에 가서 빨래도 하면서 시중을 들어준다면 예예 그만둬라. 너는 내 눈길만으로도 두런두런 이야기를 건넬 때 말없이 들어주기만 해도 이 오두막에서 함께 지내는 의미가 있다. 봉순아, 내가 실제로 행동하는 소녀라면 나는 너를 부담스럽게 여길지도 몰라. 그러니 너는 그 자리에 지금 그대로 가만히 있으면 돼. 나는 더 이상 너에게 요구할 게 없다고. 눈이 녹고 겨울물이 풀리고 봄바람이 이 산천을 찾아와 여기저기서 꽃이 피어나면 나는 진달래를 한아름 꺾어다 우리 봉순이의 품에 안겨주고 싶다.